안녕하세요, 쿨비입니다. 얼마 전에 포켓몬고에 루브도라는 포켓몬이 추가되었는데요. 포획하는 방법이 좀 독특하죠. 포켓몬의 사진을 찍고 그 사진에 루브도가 등장하면 포획할 수 있는 형태인데요. 많은 분들이 징하게 나오지 않아서 짜증이 많이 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인데요. 시간 오래 걸리기는 저도 마찬가지지만 조금이라도 시간을 아낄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어서 여러분들과 공유해 보려고 해요. 먼저 일반적인 루브도 포획 방식입니다. 도구함에서 사진기를 눌러서 들어오거나 포켓몬 정보에서 사진기를 눌러서 들어온 뒤에 1번 넓은 공간을 확보하고 2번 바닥에 나오는 노란 발자국을 확인한 뒤에 3번 발자국을 눌러서 포켓몬을 꺼내서 던지고 4번 너무 가까워서 화면이 가려지는 것을 피한 뒤에 5번 드디어 사진을 찍습니다. 번거로워요. 많이 번거로운데요. 이 시간을 조금 단축시킬 수가 있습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AR 플러스를 끄는 겁니다. 설정에서 AR 플러스 항목을 끌 수 있는데요. 변경하고 나서 사진 촬영을 들어오면 짜잔! 아까 1번부터 4번까지 순서가 장황하게 있었는데요. 이젠 그냥 5번 사진만 찍으면 됩니다. 참 쉽죠? 사진 찍기에 지치셨던 분들 적어도 루브도를 잡을 때만큼은 AR 플러스를 잠시 꺼두셔도 좋습니다. 제 이야기를 한번 드려볼게요. 어제는 새벽에 작업을 해봤는데 루브도는 나오지 않았었고요. 어젯밤에 다른 게임 실시간 방송을 마치고 뒤늦게 부랴부랴 루브도 작업을 시작했었는데요. 11시 55분까지 AR 플러스 켜고 씩씩거리면서 사진을 찍다가 문득 이 생각이 들어서 AR 플러스를 옵션에서 껐습니다. 그리고 저는 루브도를 11시 59분 20초에 잡았습니다. 버저비터를 터뜨렸어요. 만약 끝까지 AR 플러스로 잡으려고 애썼으면 아마 저 루브도는 세상에 없었겠네요. 또 다른 팁입니다. 포켓몬 사진을 찍었을 때 사진이 오른쪽으로 내려가면서 원이 한번 반짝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보통의 사진의 경우 한 번만 반짝한다고 합니다. 보실까요?
반짝 이렇게 움직이는데요. 그런데 루브도가 찍힌 사진은요, 원이 3번 반짝한다고 합니다. 반짝반짝반짝하고 빠르게 전멸해요. 이렇게요. 오른쪽 아래를 눌러봤더니 정말 루브도가 찍혔고요. 액자화된 사진에도 루브도가 등장합니다. 실제로 오늘 방금 전에 잡아낸 영상입니다. 오늘은 40장 만에 성공했어요. 또 하나의 팁인데요. 제가 포획할 때도 그렇고 다른 분들 이야기도 그렇고 한 포켓몬의 AR 사진을 찍을 때 수십 장, 수백 장을 찍어도 루브도가 나오던 건 거의 첫 번째 사진이었다는 것 같아요. 적어도 저는 그랬습니다. 4마리를 잡았는데 전부 첫 번째였어요. 2장을 찍어도 첫 번째, 50장을 찍어도 첫 번째에서 나왔어요. 한 마리의 사진을 찍을 때는요, 사진 2번 정도만 찍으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조금이라도 덜 스트레스 받으시면서 편하게 루브도 잡으실 수 있길 기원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쿨TV의 쿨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